오늘도 열일하는 우리 히츠 연습실. 오늘 과연 윈드밀 삼 호가 탄생할 것인가? 예, 지금 연습 <laughs> 어, 방금 전까지 연습 결과는 아주 좋았는데. 그렇지, 어, 좋아. 계속 보내, 계속 보내. 그렇지, 계속 보내, 계속 보내. 오, 좋아. 계속 보내. 보내다 말어. 어, 일단 처음이니까 오늘 일곱 바퀴가 넘어가면 성공한 걸로 해주고, 편집 없이 딱 한 번에. 자신 있나?
자신 있죠?
자신 있나? <laughs> 하나 생각하면? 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호텔 윈드밀. 어, 드디어 일 년 만에 될 것인가?
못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그리고 열 바퀴까지. 아, 여덟, 아홉, 열. 아, 좋아. 어, 삼 호 탄생. 삼 호 탄생. 자, 우리 물 마시면서 유의하게 지켜보던 우리 이 호 삼 호의 윈드밀을 <laughs> 본 소감이 어떤지.
어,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한 스무 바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미 육 개월 전에 스물여섯 바퀴 찍었거든. 자, 우리 그래서 삼 호의 다음 목표는 뭔가요?
어, 윈토죠?
윈토? 어, 토인도 아니고 윈토. <laughs> 어, 네, 그러면 일 년 뒤에 다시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윈토는 어려워. 토인이 쉽지.